최근 중국 기업들에서 한국 인력 빼가기가 가속화되면서 부동산에서 전기차, 배터리 기업으로 변신하고 있는 중국 기업의 고속 성장에는 한국에서 이직한 연구원들의 핵심적인 역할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헝다그룹은 중국 인민공화국 광동성 선전시에 본사가 있는 부동산 회사로 창업자인 쉬자이는 미국 포브스 재계순위 세계 22위, 중국 3위의 부호로 현재 362억 달러의 자산을 보유한 인물입니다. 헝다그룹은 부동산으로 돈을 벌자 미래 먹거리 사업으로 눈을 돌려 전기차 배터리 사업으로의 진출을 모색했는데요. 선전에 있는 배터리 연구원은 리튬이온 배터리와 배터리 소재, 배터리 관리 시스템, 전고체 배터리, 차세대 배터리 등의 기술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40개의 실험실에서 15,000개가 넘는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근데 이 헝다그룹의 연구원 간부진을 살펴보다 보면 이게 한국 기업인지 중국 기업인지 헷갈릴 정도로 한국에서 넘어간 기술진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뽐내는 대한민국 기업들에서 넘어간 인원들입니다. 중국 시나닷컴 보도에 따르면 이 연구소의 배터리 연구원장부터가 SK이노베이션 배터리 연구소장을 지낸 이모 전 현대모비스 전무입니다. 이 원장은 SK그룹에서 20년 이상 근무하면서 사업 초기부터 SK이노베이션 배터리 사업을 키운 전문가입니다. 2018년에는 현대모비스에서 배터리 기술 사업을 주도했으며 지난해 퇴직한 후 최근 헝다그룹 배터리 연구원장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헝다그룹에 소속된 한국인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핵심 간부진 대부분 한국인이 대거 포진해 있습니다. 연구원 부원장은 김 전 SK이노베이션 배터리 기술총괄이며 원장 보좌 자리에 이전 LG 배터리팩 개발센터장과 김 전 LG화학 배터리 아시아 총괄이 포진해 있습니다. 김 전 삼성 SDI 배터리 사업부 수석 엔지니어 또한 배터리 소재 연구개발센터 총책을 맡는 등 국내 배터리 3사의 핵심 인력들이 모두 중국에서 다시 모여 중국 기업을 위해 연구를 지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업계에서는 헝다그룹이 이런 고위급 연구진의 영입을 통해 기술 격차를 빠른 시일 내에 해소하고 사업이 궤도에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모두 배터리 사업과 연구개발을 총괄했던 경험이 있어 사업을 종합적으로 보고 무엇이 부족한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위급 임원들뿐 아니라 국내 실무 연구진들도 중국으로 자리를 옮겼는데요. 특히나 헝다그룹의 글로벌 배터리 연구원에는 총 800명 이상의 연구원들이 근무하고 있는데 이들 중 상당수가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등 국내 배터리 3사에서 영입된 연구 인력들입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난해 9월 헝다그룹은 배터리 연구개발 인력을 채용하면서 자격 요건으로 5년 이상 자동차 배터리 회사에 근무해본 사람을 뽑는다는 것은 사실상 한국 연구원들을 뽑아가겠다는 말과 다름없습니다.
자동차 배터리 기업 자체가 거의 없다시피 하고 대한민국은 이 분야에서 최고의 자리에 올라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중국으로 간 한국인들의 리스트가 공개된 것은 헝다그룹의 쉬지인 회장이 글로벌 배터리 연구원 본부를 방문하면서부터 알려졌는데요. 이때 쉬 회장을 맞이한 배터리 연구원장이 SK이노베이션 배터리 연구소장을 지낸 이전 현대모비스 전무였습니다. 아니 페페TV야, 헝다그룹은 부동산그룹이라며 무슨 부동산그룹에서 갑자기 배터리를 어떻게 만드냐? 만들 수 있습니다. 인력과 기술, 돈만 있다면 부동산 개발회사라도 차세대 사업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2008년부터 해외 고급 인재를 유치하는 천인 계획을 추진하고 있는데 세계적인 수준의 과학자 2,000명을 영입해 단기간에 기술을 올려 세계적인 기업으로 발돋움하겠다는 게 목표입니다. 최근에도 중국의 자율주행차와 관련된 첨단 기술 정보를 유출하고 돈을 받은 혐의로 카이스트 교수가 구속되었는데 이 돈의 출처가 천인 계획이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중국의 기술 빼가기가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중국판 테슬라를 꿈꾸는 헝다그룹은 설비 투자와 인력 확충으로 차세대 배터리 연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내년 하반기 세계 최고 수준의 배터리를 선보이고 자체 전기차에 탑재해 전기차와 배터리 시장 모두 잡겠다는 목표입니다. 이렇게 압도적인 기세로 사업을 추진하는 원동력은 돈입니다. 헝다그룹은 배터리 사업 초기 단계지만 투자 규모는 압도적입니다. 작년 6월 강저우에 약 26조 5,760억 원을 쏟아 연간 100만 대 규모의 전기차 공장과 배터리, 전기 모터 생산 설비를 건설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생산량을 향후 2년간 20기가와트로 늘리고 최대 70기가와트까지 증설한다는 포부입니다. 실제로 중국은 전기차 판매가 늘며 배터리 수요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 기관 SNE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 8월 중국 전기차에 탑재된 배터리 사용량은 5.1기가와트로 전년 동월 대비 37.4% 뛰었습니다. 2개월 연속 두 자릿수 성장을 보인 것입니다. 전기차 보조금 지급 기한이 2년 연장되면서 배터리 시장은 더욱 커질 전망인데요. 현재 중국 배터리 시장은 CATL이 점유율 48.7%로 1위에 올라있고 LG화학, 중국 BYD 순입니다. 중국의 횡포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미국 공화당, 민주당 의원들이 미국 반도체 기업들의 기술이 중국 당국이 위구르족을 감시하는 데 활용하고 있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해명을 요구했는데요. 중국이 신장 위구르 지역 주민에 대한 감시, 인권 침해에 인텔, 엔비디아의 반도체 기술이 사용되고 있다는 의혹에 대해 양사의 정보를 요구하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미국 의원들이 두 회사에 요구한 정보는 인텔, 엔비디아 경영진을 포함한 간부들이 중국 공산당의 위구르족 감시 활동을 지원하는 데 자사의 기술이 사용되는 것을 알고 있었는지, 자사의 제품이 인권 탄압에 이용되지 않았는지, 미국의 안보를 위태롭게 할 수 있는 가능성 등에 대한 해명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인권단체들과 UN 인종차별 철폐위원회 측은 신장 위구르 자치군의 약 100만 명에 달하는 위구르족과 다른 소수민족 이슬람교도들이 재교육 수용소에서 재교육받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대상으로 공산당에 대해 충성하도록 세뇌 교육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미국에서는 2020년 위구르 인권정책법을 지정해서 인권 탄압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의 신원을 확인해 의회에 관련 보고서를 제출하도록 의무화하도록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발벗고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기술 빼가기부터 시작해서 비호감을 살 수 있는 행위들을 일삼는 중국을 위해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는 국가 핵심기술 유출 방지와 체계적 실태관리, 처벌 규정 등과 관련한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현재 제도상으로는 국가 핵심기술 해당 여부 판정은 대상 기관만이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국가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더라도 대상 기관이 판정을 진행하지 않거나 의도적으로 회피하는 경우 관리와 보호에 어려움이 있으며 이를 규제할 제도가 부재한 상황입니다. 이번 법률 개정안에서는 국가 핵심 기술을 보유하는 해당 기관의 판정 신청 권고 및 비밀 유지, 의무 대상 기관의 확대를 제한하며 기존의 시행령으로 제정된 부분을 법률로 상향시켜 수립 및 조사를 의무화하도록 강제성을 부여했습니다. 국가 핵심 기술 유출 처벌도 피해 규모에 비해 수위가 턱없이 낮다고 지적하며 기존 솜방망이 처벌을 재산국외 도피죄 등과 같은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대한 법률상의 타 재산범죄에 준해 처벌 수위를 강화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이번 개정안에는 산업기술보호위원회를 국무총리 산하로 두어 제각각 관리해오던 산업기술 유출 통계 자료 등을 통합 관리하고 컨트롤타워로서 각 부처를 총괄토록 규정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산업기술보호협회는 국가 핵심기술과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 보호를 위해 범정부 차원에서 종합적이고 세부적인 추진 방안을 수립 중이며 여기에 더해 기술보호 애로사항 해결을 위한 새로운 정책 지원을 마련하고 전방위적인 지원체계 확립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기술보호 운영 인력의 전문화 지원도 눈에 띄는데요. 국가 핵심기술, 산업기술 보유기관 보안 담당자와 관련 업무를 수행하는 보안 인력의 산업보안 전문성을 높여 소속기관 보안 역량 강화 및 보안산업 지속 발전을 추진 중입니다. 관련 법안이 강화되면서 다른 나라로 기술을 유출하고 있는 연구원들의 앞날에 구름이 끼고 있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중국으로 간 연구원 리스트가 공개되면서 앞으로는 관련 법안이 강화되어 처벌에 이를 수 있는 상황까지도 올 수 있는데요. 이제 애국심에 호소하기보다 딱 법으로 정해서 처벌 수위를 높여 다시는 기술 유출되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전 세계의 상황이 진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오늘부로 2.5단계가 적용되었습니다. 하루빨리 사태가 해결되길 바라봅니다. 옆나라 일본의 상황은 한국보다 더 심각합니다. 일주일 사이에 신규 환자가 15,000명 넘게 증가했습니다. 지난달 중순 이후 급격히 빨라진 증가세로 의료체계마저 위태롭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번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긴급 경제대책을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그 규모가 천문학적입니다. 민간 투자를 포함해 사업비 규모 7조 3,6천억 엔, 우리 돈 약 766조 8,400억 원 수준입니다. 현지 유력 언론들이 이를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어서 외국인의 소규모 단체 관광을 허용하는 방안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올림픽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이런 엄중한 상황에서도 올림픽만큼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네요. 일본은 내년 도쿄올림픽을 위해 관리형 여행을 활성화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해 이 같은 방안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쿄올림픽 전에 허용이 검토되는 외국인 관광은 전세버스 등으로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관광객의 대중교통 이용은 원칙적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일본 정부는 관광객이 한 곳에 집중되지 않도록 분산시키고 단체 여행을 안내하는 여행사 직원이 체온 확인 등 건강관리 등을 철저하게 한다는 계획입니다. 과연 가능한 계획일까요? 실시 시기와 대상 지역, 관광 인원 상한 등은 국내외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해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외국인 관광객 수용 추진이 스가 총리의 최대 관심 정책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정부는 2030년 방일 관광객 6천만 명 목표를 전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일본 정부는 한국에 끈질기게 항공 노선 운항 재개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울며 매달리는 모양새이죠. 일본 측이 특히 집착하는 노선은 김포 하네다 항공 노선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코로나 방역의 어려움을 이유로 거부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부는 지난 4월 6일부터 검역 효율성 등을 고려해 인천국제공항 입국 일원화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최근 부산, 김해, 칭다오 등 일부 노선은 운항을 재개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거부한 것입니다. 서울과 도쿄를 최단거리로 잇는 김포 하네다 노선이 재개되면 왕복 3시간가량을 단축할 수 있어서 항공 수요가 크게 늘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한일 노선은 인천 나리타, 오사카, 나고야, 후쿠오카만 운행되고 있습니다. 인천 나리타 공항은 각각 서울 도쿄 도심에서 차로 1시간 이상 떨어져 있어서 시간이 더 소요됩니다. 일본은 소규모 여행도 재개하자는 입장을 한국 정부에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대중교통 이용을 금지하는 조건으로 가이드가 방역 책임을 지고 대형버스에 20명 정도만 태워서 공항, 관광지, 호텔만 다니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과연 한국인들이 일본 여행을 할까요?
불매운동이 많이 수그러들었다고는 하지만 여행만큼은 여전히 불씨가 살아있습니다. 더욱이 한국인들이 도쿄올림픽을 위한 밑밥을 깔아줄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한국은 아쉬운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더욱 강력하게 나서야 한다고 봅니다. 특히 코로나 이슈는 철저하게 관리가 되어야 합니다. 일본의 상황은 무척 심각합니다. 일본과 불편한 관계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일본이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는 방안을 이르면 올해 안에 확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 우리 정부는 일본 측에 투명한 정보 공유와 검증의 필요성을 강조해왔습니다. 관련해서 외교부 당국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일본의 계획이 안전할지 판단하기 위한 정보를 요구할 권리가 있다. 이는 바다의 헌법, 유엔 해양법 협약에 따른 정당한 국제법 권리에 의한 요구이다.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는 2011년 3월 동인도 대지진 당시 수소 폭발을 일으켰던 후쿠시마 제1원전에서 생기고 있습니다. 지진으로 전기가 끊기면서 핵연료와 원자로를 식히는 냉각 시스템이 멈춘 게 사고의 원인이었죠. 뜨거워진 원전의 노심이 녹아내렸고 핵심 연료까지 노출됐는데 여기에 빗물과 지하수 등이 흘러들면서 고농도 오염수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오염수는 2014년에 하루에 470톤씩 새로 생겼지만 지난해에는 180톤가량으로 증가 속도가 조금 느려졌습니다. 이 오염수는 저장 탱크에 보관돼 이른바 다핵종 제거 설비 ALPS에 의해서 정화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ALPS는 액체에서 여러 가지 방사성 물질을 동시에 제거하는 설비입니다. 정화된 오염수는 원전 부지 내 대형 물탱크에 보관됩니다. 저장 탱크에 보관된 오염수는 8월 기준으로 무려 123만 톤에 이릅니다. 100만 톤이 넘는 오염수가 바다로 쏟아내면 어떤 일이 발생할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문제는 매일 180톤씩 늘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 당국은 2022년 8월쯤에는 저장 탱크가 가득 찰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따라서 2022년 여름 방류를 위해서 올해 안에 처리 방식을 공식 발표하겠다는 것이죠. 물론 현지에서는 저장 탱크 포화 시점이 2023년 봄쯤으로 다소 늦춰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또한 일본 내에서도 오염수 방류에 대한 반대 의견이 만만치 않아 결정과 발표가 다소 늦어질 수 있습니다. 일본이 해양 방출로 가닥을 잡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척 단순합니다. 비용이 적게 들고 자신들에게 대단히 편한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해양 방출은 대기 방출에 비해서 돌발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적다는 게 일본 당국의 입장입니다. 바다가 아닌 대기에 방출할 경우 오염수가 증발하면서 잔여물이 남게 됩니다. 이 또한 방사성 폐기물로 처분해야 하죠. 하지만 해양 방출은 흘려보내면 그만입니다. 그들의 입장에서는 차후 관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주 이기적인 판단이죠. 결국 주변 나라들에게 피해를 고스란히 전가시키겠다는 겁니다. 유력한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이미 방류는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요식적인 정치 일정만이 남았을 뿐입니다. 정치 일정이라는 건 후쿠시마 지역 어민 등 피해를 입을 것으로 보이는 일본 국민들에 대한 보상과 설득 등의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미 결론은 정해졌고 발표만 남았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에서는 여전히 오염수 관련 정보가 부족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검증을 위한 전문가 집단 구성은 일본이 알아서 하겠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국제검증단 구성의 필요성을 일본 정부와 국제원자력기구 IAEA에 제기했습니다. 국제사회의 신뢰와 더불어 가장 가까운 한국의 국민들이 방류 결정을 받아들이려면 객관적인 검증과 투명한 정보 공개는 필수입니다. 한국이 참여하지 않는 전문가의 검증은 의미가 없습니다. 일본은 오염수 방출의 무해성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한국도 월성 원전에서 해양 방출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는 전혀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국제관행상 모든 국가가 원자력 발전 과정에서 나오는 물은 해양 방출을 자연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정상 가동되는 원전에서 나온 것입니다. 따라서 사고 원전 오염수와 수평하게 비교하는 건 불가능하죠. 양에서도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해양 방출이 최종 결정되고 시기가 가까워지면 한바탕 난리가 날 것입니다. 일본이 한국을 설득하기 위해서 또 무슨 꼼수를 벌일지 모르죠. 한국 정부는 더욱 강하게 나가야 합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TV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